오호라, 벌써 침이 고이는구만. 끼야호. 왜 북한 땅은 없지? <laughs> 아, 아니 뭐 <laughs> 뭐지? 이거 뒤늦게 비빌 수 있는지 모르겠네. 이거는 체크를 해봐야겠는데. 아, 아유, 그래도 저를 찾아주셨군요. 흑흑. 나름 뭐지? 그 도끼님을 살짝 찾는 듯한, 도끼야 내가 나중에 구해줄게 막 이런 거 내가 어디 돌아다니다가 봤어. 그래가지고 아, 역시 리바님은 만약에 내가 양도끼였다면 <laughs> 하면서 그 나였으면 짤 하면서 막 <laughs> 아시나요? 그 와콜로이드 나였다면 그 썸네일, 내가 아니라 양도끼였다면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막 이러고 있었음. 아, 미친. 아, 그래도 저렇게 해주시니까 헤헤. 아예 나쁜 별로였던 파트너는 아니었나 보다 하면서. 아, 너였다면. <laughs> 아, 너였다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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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색하면 나올 뻔. 형님, 이건 너였다면. 이거 이 표정 하면서 내가 <laughs> 양도끼였다면.